항상 항상 얘가 들어온 이 분 뒤에 걔가 들어오는데 그걸 어떻게 몰라?
그리고 들어올 때 막 이러면서 들어온다니까?
아 맞아. 이러고 들어오잖아.
약간
소문만 안 나면 되지 않나.
나를 처음 본 사람이 과연 내가 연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챌
핸드폰 카톡이 떴는데 뭐 그냥 하트 이런 게 없이 그냥 본명으로만.
없이 그냥 땡땡 철수 막 이렇게 두식이 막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의 존재 자체가 아예 없는 그런 경우는 뭐 그러면 비밀 연애인 거지.
음, 그치. 뭐,
집단 조직 이런 데에서 그 집단 안에 있는 다른 사람은 모르게 하는 거. 예를 들어 내가 씨씨를 한다고 해. 그러면은 내 동기들, 내 선후배들은 뭐 몰라야지 비밀 연애겠지. 근데 그거 말고 그냥 내 다른 친구들한테는 알려줘도 상관없지 않나?
나는 진짜 비밀 연애는 진짜 아무도 몰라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
진짜 친한 친구 몇 명 빼고는.
진짜 딱 한두 명 이렇게 정말 내 가정사까지 다 말할 수 있는 친구들 빼고 아무도 몰라요.
아,
비밀 연애 아닌가?
나 같은 경우는 본 적도 있고 <laughs> 해본 적도 있는데 왜냐면 나는 과 씨씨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두가 맞다고 해도 그들만은 아니라 그게 나였거든.
그렇지.
그래서 난 진짜 초반에 한 한 달? 아예 진짜 티도 내기 싫은 거야. 진짜 절대 그냥 영원히 비밀로 마- 만나고 싶었단 말이야.
음,
Forever. 근데 우리 학교 주변에 영화관이 딱 하나밖에 없어. 아, 뭐 예매 티켓 뽑아야지 이러고 딱 올라갔는데 우리 과에 어떤 남자애랑 여자가 딱 앉아 <laughs> 둘 다 아, 좆됐다 이걸 느끼면서 딱 보고 서로 그러니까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어.
와,
나는 내가 하는 와중에 비밀 연애를 하는 커플까지 본 케이스인 거지.
와.
있어요. 새내기에게 두 학번 위 선배는 정말 약간 크게 다가오잖아요. 왜 그렇게 그 선배가 갖고 싶었는지. 하늘 같은 일 호 선배님과 했었고, 그리고 주변에는 진짜 많죠.
근데 나는 씨씨를 해도 나는 그냥 쿨하게 오픈한 편이었어. 내 생각에는 비밀 연애를 해봤자 어차피 다들 알아요.
나만 비밀이야. 정말 아예 모른 척 할 수 있는 게 아닌 이상.
그래. 그래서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랑이랑 재채기는 숨길 수 없다.
어디서, 어디서 이런 구린 걸 갖고 와가지고, 어, 진짜.
아, 이거 구린 거 아니야. 이거 약간 전통이 있는 명, 명언이라고. 왜 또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은 강의실 앞까지는 손을 잡고 막 같이 와. 막 먼저 들어가게 하고 혼자 서성거리다가 막 들어가고 막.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야?
그거 다 보여.
항상, 항상 얘가 들어온 이 분 뒤에 걔가 들어오는데 그걸 어떻게 몰라?
그리고 들어올 때 막 이러면서 들어온다니까?
아, 맞아. 이러고 들어오잖아.
약간 아,
그리고 둘이 같은 커피 들고 들어오고 맨날 하면서 눈빛 교환.
아, 야, 좋아, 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어떤 스타일이냐면 비밀 연애를 추구한다기보다는 내가 애인이 있는 건 괜찮아. 근데 내가 만난 사람이 누군지는 몰랐으면 좋겠어. 내가 연애를 한다는 것 자체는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지.
음.
근데 막 내가 누구를 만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주변에서 꼭 보면 남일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 캐묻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그거랑 약간 이어서 생각해본다면 비밀 연애의 장점은 내가 연애를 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나 뭐 듣고 싶지 않은 얘기들도 있을 수 있잖아.
음,
그런 얘기도 막을 수 있고, 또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laughs> 내가 남자친구가 바뀔 수 있잖아.
그런 식으로 흑역사를 만들 수도 있으니까.
어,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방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게 난 진짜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해.
내 생각에 장점은 우리가 비밀 연애를 너무 안 좋게만 보일 이유가 없는 게, 비밀이 뭐야? 숨겨야 되잖아. 남들한테 들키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뭔가 사람들이 없는 곳을 가야 돼. 없는 곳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또 으슥한 데 가서 혼자 막 그늘, 그늘진데 어, 어두운 데 가가지고
둘이? 그치. 으슥한 곳, 아니, <laughs> 갈 수 있어. 아무튼. 그러면 둘만 붙어 있을 수 있지. 더욱더 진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다.
진하게 붙어. 굳이 굳이 여자친구는 알리고 싶은데 에이 수정아, 우리 걸리면 안 되니까 저기 조용한 데로 갈까?
그래서 그렇게 이상하게까지는 생각을 안 해도 되지만 아무튼 비밀 연애란, 연애란 게 서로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어,
물론 반대로 이제 어장이랄지 외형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 사람의 조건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알리지 않는 것은 제 자기를 욕보이는 거지.
어 쓰레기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나는 사람 그렇게 가려서 만난다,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안 좋다 생각하는 거고.
아, 그러니까
굳이 반대를 할 이유는 없어서 굳이 하자면 찬성이긴 한데 솔직히 그게 의미가 크게 있나? 사실 그 비밀 연애라는 것이 정말 아까부터 계속 말했지만 나 혼자 나랑 얘만 비밀 연애고 나머지는 그냥 지나가는 비둘기도 다 아는데, 아, 정말 다 아는데 심지어는 모르는 사람도 쟤네 둘이 사귀지 않나?
음. 지나가는 비둘기요.
이 정도로 아는데 그 의미가 있나?
장점? 장점을 비밀 연애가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아무도 모르는데 막 나만 한다는 그런 배덕감?
짜릿한 맛? 막 숨, 숨어가지고 약간 끈적하게.
아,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말하려는 건 이런 거 아니고. 아, 진짜 좀. 그러니까 약간 내가 생각하는 거는 만났다가 헤어지면은 그 사이에 있는 막 많은 인간관계들이 다 이렇게 찢어지잖아. 그러니까 약간 비밀 연애로 최대한 주변 인간관계들에게 영향을 안 미치게 하려고 비밀 연애를 하는 것 같아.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헤어지고 나서 진짜 여자 구여친 막 구남친 구여친이랑 진짜 완전 쿨하게 야 맞냐 이러면 한다면은 어차피 비밀 연애 끝난 다음에 다 인간관계 어그러지고 하는 건 똑같은 거니까 오픈하는 것도
비밀연애 단점 제한되는 게 있다 보니까 못 가고 하고 싶은 거 못 하고 그냥 항상 이렇게 찐득할 수밖에 없는.
뭘 그렇게 찐득하고 싶어. 아, 그러니까 그래, 건전하게 연애하려면은 비밀 하지 말고요. 이렇게 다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저 이런 사람 만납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게.
그러니까 비밀 연애는 불건전하다.
아, 또 이렇게 몰고 가네. 근데 왜 굳이 비밀 연애를 해야 돼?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비밀 연애를 했지?
왜 그랬냐?
그 주변 사람들에게 최대한 영향을 주지 않으려고. 어차피 다 알고 있어. 나도 비밀 연애를 했었다 했잖아. 진짜 나는 그걸 딱 처음에 밝혔을 때 이런 말을 들었어. 아, 야, 언제 말하나 했다. 야, 얘네 저번에 어떻게 어떻게 하고 그게 다 보이는 거야. 의미가 없어.
헤어지면은 다 어차피 그, 그 단점 그대로 갖고 오니까.
맞아.
그 같은 맥락에서 단점이라 하면은 내 뭐 내 상대방도 연애한다는 걸 아무도 모를 테니까 상대방한테 막 여러 사람들이 와서 찝쩍거리는 걸 내가 두 눈 뜨고 지켜봐야 되잖아.
비밀 연애 하시는 분들 너무 부럽고 행복하게 연애하세요.
비밀 연애든 공개 연애든 다 좋지만 특히 비밀 연애 하시는 분들 너무 대단해요, 진짜. 리스펙.
지나가는 비둘기도 어차피 다 아는 니들만 하는 그 비밀 연애. 여러분 이제 그냥 공개 연애 하시고 축복받는 행복한 연애 하세요.
아니 뭐 비밀 연애든 공개 연애든 연애 잘 하세요.
찐득하게 행복한 연애 하세요.
뭐 색깔도 오늘 막 시뻘개갖고 막 어, 이상한. 아 잠깐 나도.
네, 촬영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